대답도 안 해?
형님!
아 누가 누가 총 만자로 가져왔어. 누가 거짓말하다가 총 만자로 가져왔어.
아, 중력한테 죽었잖아요, 펌퍼! 중앙에 충격이 있어요!
죽어라 키 작은 조꼬마!
총각 어디 갔어요, 뽀!
잘했잖여 뿌!
총 배달 가요!
가만 가만 가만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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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대팀 기지에 있는 장판에는 총을 내가 다 꺼내서 지금 달려가고 있어!
가만!
뭐 하는 거야?
녀석이다!
상자를 만드시다.
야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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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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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저기 있고.
김남순이에요, 펌퍼!
야! 물속에 인어다!
야, 박준영 템 겁나 많아요! 템창이 꽉 차서 안 들어가요, 펌퍼!
아이템이 안 들어가면 빨리 비어서 나와!
총호가 가요 뿌뿌!
와!
안돼! 안돼! 기도! 총호가 가요 뿌뿌뿌뿌!
뽀뽀 갑니다! 기차 나가십니다! 중앙으로 가요!
빵빵!
빵빵!
푸닥푸닥 똥 나오겠어요?
어디, 어디? 마두야.
아, 저쪽!
어무 좀 어무 좀.
저쪽!
어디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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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?
야, 저쪽 무기가 없어! 야, 빨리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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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졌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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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, 사, 사! 어, 사, 사, 아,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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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! 사, 사, 사! 어, 야, 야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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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,
지부를 떠나 떠납니다!
아니, 야, 너는 집에서 하는 게 뭐야? 내가
또 왔죠요! 또 왔죠요! 또 왔죠요! 또 왔죠요! 또 왔죠요! 또 왔죠요! 또 왔어요! 또 왔어요! 또 왔어요!
만두야, 내가
또 왔어요! 빠바 뽀뽀!
펌퍼, 펌퍼, 펌퍼!
개판이요! 가져왔어요 뿌!